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 한 절이니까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새해 첫날 여러분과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기쁘고 감사합니다. 새해 하늘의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매년 새해 첫 주일 예배에 복에 대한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시편 일 편을 가지고 복 있는 사람에 대하여 설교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다음 주 외울 말씀이죠. 민수기 육 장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설교했습니다. 어, 작년에는 팔복의 첫 번째 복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는 복에 대해 설교를 했고요. 올해는 두 번째 복, 애통하는 자가 받을 복에 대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근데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애통하는 것이 복이 될까요? 사실 팔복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복들이 다 역설적이고 세상적인 논리를 비트는 것들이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아마 두 번째 복인 것 같습니다. 왜 슬퍼하는 것, 애통하는 것이 복이 되는 것일까요? 특별히 원어적으로 보면 여기서 예수님이 애통을 언급하시면서 사용하신 헬라어 단어가 펜테오라는 단어라는데요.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펜테오라는 단어가 창자가 끊어질 것 같은 처절한 아픔을 표현할 때 쓰이는 단어랍니다. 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창자가 끊어질 듯이 그렇게 처절하게 아프는 것이 왜 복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언제 그렇게 처절하게 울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벌써 오 년 되었는데 저도 누나가 죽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처절하게 한번 울었습니다. 근데 그게 왜 복일까요? 사업 실패로 전 재산을 다 날리고 땅바닥에 나와서 허망하게 애통하는 사람이 그게 왜 복이에요? 나라가 망해서 슬피 우는데 그게 어떻게 복이 되죠? 의사가 당신 육 개월밖에 못 사니까 삶을 정리하라고 그 말을 듣고 우리가 처절하게 애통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왜 복이겠어요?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요. 반발심이 들어야 정상입니다. 윤동주 시인을 아십니까? 독실한 기독교 신자입니다. 많은 시 가운데서 자신의 신앙 고백적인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서시가 그렇고요, 십자가라는 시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윤동주 시인도 예수님의 이 팔복의 말씀은 잘 납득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팔복 말씀을 정면으로 도전하는 시를 남겼어요. 시 제목이 팔복인데요. 윤동주 시인이 쓴 시입니다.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것을 여덟 번 얘기한 다음에 저희가 영원히 슬플 것이요.
예수님 말씀하신 여덟 가지 복 중에 이 두 번째 복, 애통하는 자, 슬퍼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요. 예수님의 가르침에 도무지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을 저희는 영원히 슬플 것이라고 윤동주 시인이 남깁니다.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지만 나라 잃은 슬픔 가운데 망연자실한 우리의 상황이 어떻게 복된 상황이냐고 납득할 수가 없어서 윤동주 시인이 이렇게 실제 썼습니다. 고민했습니다. 자필 원고가 남아있습니다. 보여주시면 윤동주 시인의 실제 시가 이래요. 팔복이라고 써놓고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여덟 번을 쓴 다음에 처음에 저희가 슬플 것이요 썼다가 아마 좀 불경하게 느껴졌나 봐요. 한번 지워요. 지우고 저희가 위로함을 받을 것이요라고 썼다가 다시 지워요. 그리고 저희가 슬플 것이요 하고 나중에 영원이라는 말을 첨부합니다. 윤동주 시인의 반발이 공감이 가지 않습니까? 왜 애통이, 슬픔이, 고통이, 아픔이 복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애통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애통이 다 같지 않아요. 성경을 여러분이 주의 깊게 읽어보면 성경은 두 종류의 애통, 두 종류의 슬픔을 사실 구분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칠 장 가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말씀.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잘 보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사도 바울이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고 세상 근심이 있다고 하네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주지만 세상 근심은 그렇지 않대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어떤 근심이냐? 우리를 간절하게 만드는 근심이래요. 우리를 변증, 진리에 대하여 변증하게끔 하는 마음을 막 준대요. 이 근심은. 또 때로는 분하게 만들고요. 때로는 두렵게 만들고요. 때로는 사모하게 만들고요. 때로는 열심을 내게 만들고요. 때로는 죄 짓는 나를 자책하고 벌하게 만들기도 하고 나를 깨끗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근심이 있대요. 자, 근데 근심으로 번역하니까 잘 와닿지 않죠? 사실 이거 슬픔이에요. 애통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영어로 보여주시면 Godly sorrow brings repentance, but worldly sorrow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godly sorrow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슬픔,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이 있어요. 그리고 세상적인 슬픔과 아픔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아픔은 어떤 거냐? 영어 성경을 보여주시면 다음 말씀.
Godly sorrow는 has produced in you, 우리 마음속에 다음과 같은 것을 불러일으켜요. Earnestness, 아주 진지함. 이거는 열정을 주는데, 아, 나 자신을 클리어, 깨끗하게 살아야 되는구나. 그죠? Indignation, 막 분노가 임해요. 아, 내가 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똑같은 죄를 짓고 어떻게 이렇게 반복적인 죄를 지을 수 있지? 화가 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알람, 놀라게 돼요. 내 속에 있는 죄성 때문에 놀라게 돼요. Longing, 갈망하게 되고 걱정하게 되고 준비하게 돼요. 뭐를? 저스티스, 내가 앞으로 맞이하게 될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지고 그 앞에서 준비를 하게 만들어요. 이해가 되세요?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이에요. 애통이에요. 잘 보세요. 세상에 두 종류의 애통이 있어요. Godly, 하나님이 주시는 슬픔이 있고 그 다음에 worldly, 세상적인 슬픔이 있어요. 질문할게요. 내가 사업에 실패했고 내가 시련을 당해서 목 놓아 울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worldly sorrow예요. 세상적인 슬픔이에요. 지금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위로를 받을 복은요, 그런 슬픔이 아니에요. Godly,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감각을 주셔서 우리로 놀라게 만들고 깨닫게 만들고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두렵게 만들고 열심내게 만들고 사모하게 만드는 나의 죄를 향한 애통, 이 godly sorrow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이런 애통이 여러분에게 임해야 돼요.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이렇게 뻔뻔하게 매 주일마다 예배는 드리는데, 혹은 나는 직분을 받기도 했는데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니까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듯이 똑같은 죄를 반복하고 그 죄 가운데 뒹굴었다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애통이 우리에게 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복이에요. 그 애통이 있어야 돼요. 이 애통하는 자에게 어떤 복이 있냐면, 어떤 위로가 있냐면, 어, 제가 원래 헬라어 원어를 가지고 설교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렇게 원어를 봐야 어, 잘 이해되는 것들이 있어서 오늘 소개합니다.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가 헬라어로 파라칼레오인데요. 한번 보여주시면 어디서 들어본 말 같지 않아요? 파라칼레오. 혹시 여러분 파라클레이토스라고 들어보셨어요? 보혜사 성령님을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는데 비슷하죠? 바로 이 단어에서 온 거예요. 파라는 뭐뭐뭐 곁에, 옆에, 칼레오는 부르다예요. 애통하는 자, 자기의 죄를 인하여 애통하고 탄식하는 자에게 어떤 복이 있냐면 하나님이 가까이 곁에 불러주시는 복이 있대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죄로 인하여 애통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까이 불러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그런 애통의 장면, 그런 위로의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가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제가 누가복음을 강해하면서 이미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네요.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얼마나 당당해요? 교만하죠. 그런데 이 세리의 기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애통함이 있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게 godly sorrow예요. 하나님이 이 세리의 마음을 감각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난 이렇게 예배드리러는 오지만 나는 세리, 당시 남자 죄인의 대표가 세리예요. 여자 죄인의 대표는 창기고요. 난 이런 삶을 계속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래서 앞에 오지도 못하고 뒤에서 멀리 서서 기도합니다. 사진을 보여주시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바리새인은 앞에 서서 이렇게 당당하게 기도하는데, 고개를 들고 기도하는데, 저 세리는 문 바로 앞에서 가까이 감히 오지도 못하고 멀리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이런 죄인입니다. 저 뒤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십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여러분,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 바리새인이 아니라 이 사람이. 여러분, 지시대명사잖아요. 가까이 있는 사람을 향하여 이 사람이라 그러고요. 저기 뒤에 계시는 보고 저 사람이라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 지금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 바리새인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럼 예수님은 지금 누구랑 가까이 있는 거예요? 상황이 그려지세요? 지금 성전 안에서는 바리새인이 앞에 있어요. 단에 가까이 있어요. 세리는 저기 뒤에 있다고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저 바리새인이래요. 이 세리래요. 그럼 예수님은 지금 누구를 가까이 하고 계신 거예요? 죄인인 세리, 애통하는 자, 자기의 죄로 인해 애통하는 자를 주님은 가까이 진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에 무슨 말씀이 있냐면 지존무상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도 거하지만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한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세요. 여러분, 올 한 해에 여러분에게 이런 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 죄인이네요.
놀라울 정도로 나는 죄인이네요. 내가 이렇게 죄 가운데 살아가네. 예배는 드리지만 말씀은 듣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그때 여러분을 하나님이 가까이 불러주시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그런 예가 많아요. 다윗이 정욕에 사로잡혀서 밧세바를 범했죠. 죄책감 없이 살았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책망하시죠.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 그때 그에게 godly sorrow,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이 임해요. 그가 성경에 따르면 침상이 눈물로 젖을 정도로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라. 그러면서 시편 오십일 편을 쓰죠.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라. 여러분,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게 만들어요. 근데 그가 애통하며 회개할 때 하나님이 그를 용서하시고 다시 가까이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했던 베드로 역시 예수님이 그의 눈을 보실 때 그에게 godly sorrow, 애통하는 마음이 임했어요. 그래서 그가 밖에 나가서 통곡하며 울 때에 다시 예수님이 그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그를 정말로 다시 불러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넘어서서 성경을 보니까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정말 놀란 게 뭐냐, 성경 인물 가운데 자기의 죄로 인하여 애통하는 것을 넘어 공동체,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의 사는 모습, 하나님을 떠난 모습을 보고 애통하는 사람들도 있었더라고요. 시편 백십구 편 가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시편 백십구 편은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이죠. 백삼십육 절에서 이 시편 기자가 다윗으로 추정은 되는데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육 절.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저는 이 말씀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사람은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것을 보고 눈물이 시냇물같이 흘렀대요. 여러분, 이 세상이 날이 갈수록 악해져 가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이 얼마나 얼마나 악해져 가는지 몰라요. 오바마 행정부 때 이미 동성혼이, 동성혼이 인정을 받았어요. 많은 미국의 교단들이 지금 동성을, 동성혼을 인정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요. 주의 법으로부터 멀어져 가요. 지금 피씨유에스에이가 그랬어요. 지난주에 또 하나의 빅뉴스는 미국 유엠씨 역시 이 문제로 교단을 나누기로 했대요. 동성애 찬성 쪽과 반대쪽으로. 지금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는 흐름이 이 세상에 있어요. 여러분 울어본 적 있으세요? 우리나라를 보면서 탄식하며 울어본 적 있으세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죄악에 빠져 심판받을 조국을 위해 하도 울어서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예요. 에스겔 당시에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가증스러운 일을 행하는 자들을 보고 탄식하는 이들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가만두지 않으시고 보호하세요. 우리 가볼까요? 에스겔 구 장 말씀. 에스겔 구 장 말씀. 하나님이 심판을 선언하시면서 죄로 인하여 탄식하는 자들을 보호하세요. 에스겔 구 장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셨어요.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이 가증스러운 일로 인하여 탄식하는 자들을 표를 해서 보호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교회를 위해 애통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애통했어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저희 교회는 성경을 좀 많이 찾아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서 자기의 아픔, 자기가 당한 고난을 이야기해요. 얼마나 고난을 많이 했냐, 당했냐면요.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대요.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고요. 세 번 태장으로 맞고요. 한 번 돌로 맞고요. 세 번 파선하고요. 일주야는 깊은 바다에서 조난당했고요. 여행하면서 강도도 많이 만났고요. 자지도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대요. 이렇게 고난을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팔 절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교회를 향한 애통이 있었어요. 성도를 향한 애통이 있었어요. 하, 교회를 다닌다고는 하는데, 믿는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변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에 심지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고 탄식했어요. 주님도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너희가 성, 보내는 선지자들마다 돌로 쳐 죽인다고 탄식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새해에 나의 죄로 인한 애통을 넘어서서 타락하는 이 세상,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가는 이 세상을 향한 탄식과 애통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유안진 시인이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시인인데요. 이분이 남긴 키라는 시가 있어요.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시가 이렇게 되죠. 부끄럽게도 여태껏 나는 자신만을 위하여 울어왔습니다. 아직도 가장 아픈 속 울음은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하여 터져나오니 얼마나 더 나이를 먹어야 마음은 자라고 마음의 키가 얼마나 더 자라야 남의 몫도 울게 될까요? 삶이 아파 서러운 날에도 나 외에는 볼 수 없는 눈, 삶이 기뻐 웃는 때에도 내 웃음소리만 들리는 귀, 내 마음이 난장인 줄 미처 몰랐습니다. 부끄럽고 부끄럽습니다. 저는 이 시가 참 좋더라고요. 나만을 위하여 우는 신앙을 넘어서서 공동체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이 땅을 위하여 애통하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어요. 왜? 위로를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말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는 이유는 위로를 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위로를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누가 위로를 주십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여주시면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애통할 때 위로를 사람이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애통이 자동적으로 복이 되려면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공식을 하나 가져왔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애통은 자동적으로 형통이 되지 않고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을 때만 그것이 형통이 됩니다. 사무엘상 일 장을 보면 한나라고 하는 마음이 슬픈 여인이 있었어요. 성경에 말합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인이라. 근데 이 여인이 사람으로부터 위로를 못 받아요. 남편이 위로해주나 위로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있는데 엘리 제사장도 그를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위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가볼까요? 사무엘상 일 장에 이 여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 이 여인은 지금 하나님과 소통을 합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그 다음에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다. 한나는 하나님과 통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에게 형통한 위로가 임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슬프고 아프고 괴로울 때 사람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내어놓고 기도하실 때, 소통할 때 하나님이 세상이 줄 수 없고 알 수 없는 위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애통이 다 복이 아닙니다. Godly sorrow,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이 있고 worldly sorrow, 세상이 주는 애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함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내 죄로 인하여 아파했으면 좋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나를 보고 아파해야 돼요.
일주일간 죄악 가운데 살면서 뻔뻔하게 귀신같이 이 자리에 또 나와서 거룩한 척하는 내 모습을 보고 놀라고 분하고 아파해야 돼요. 그 애통이 오늘 임해야 돼요. 나만이 아니라 날이 갈수록 악해져가는 이 세상을 향해 애통해야 돼요. 하나님과 소통할 때에 그 애통이 변하여 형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정말 부끄러워요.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무릎으로 주님께 좀 갔으면 좋겠어요. 애통에 대한 설교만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애통의 마음이 우리에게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합니다. 언제나 내 모습 하나님께 부끄럽습니다. 너무나 부끄러워 무릎으로 주님께 기도로 갑니다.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는 죽은 내 영을 깨워주소서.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깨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 언제나 내 모습 주님께 부끄럽습니다. 언제나 내 모습 똑같은 죄를 반복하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너무나 부끄러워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무릎으로 주님께 기도로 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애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나 홀로 서 있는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깨워 내 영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살아나기 원합니다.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세상적인 것으로 인한 애통이 아니라, 그런 worldly sorrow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godly sorrow가 우리에게 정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이 애통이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가 더 간절해지게 하시며, 죄로 인하여 두려워하게 하시며, 사모하게 하시며, 열심 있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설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만이 아니라 날이 갈수록 악해져가는 이 세대를 인하여 애통하며, 미국과 한국을 인하여 애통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통하게 하여 주시고, 사람과 소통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통해 놓음으로, 하나님과 소통함으로 애통이 변하여 형통하게 되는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애통하는 자, godly sorrow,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으로 복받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